좀 양을 줄여보려고 해요. 내가 원래 갖고 태어났던 <laughs> 위, 그 크기만큼으로 좀 그렇게 해보려고 합니다. 뭐냐면은 그 엠브이 팔십팔 플러스라고 마이크, 마이크를 사봤어요. 역시 트랙은 널디지. <laughs> 엄청 반짝해.
근데 유퀴즈 나가면은 뭘, 뭘로 나가 근데?
너는 어?
<laughs> 특출난 게 있어야 돼.
백만 유튜버.
계속 찍는데 진짜.
지금은 아침 아홉 시 고 산책을 하러 나왔습니다. 연지랑 같이 가려 했는데 날이 너무 흐려가지고 비가 올 것 같아서 연지는 집에 두고 산책 가는 길. 이번 영상은 음, 활동성은 좀 높이고 내 위 크기에 맞게 밥 양을 조절하는 게 목표입니다. 이번 영상은 건강하게 살기. Let's go. 열 시 오 분. 오늘의 아침. 밥을 원래는 한 열한 시 반쯤에 엄마랑 같이 먹으면 되는데 오늘은 바빠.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먹고 나갈 거예요. 음, 맛있어. 제가 원래는 위가 작거든요? 작게 태어났어. 근데 요즘 계속 막 엄마랑 같이 밥 먹고 이러다 보니까 엄마는 위가 크단 말이에요. 엄마 자체가. 너무 많이 먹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 그 식습관이 좀 오래 가다 보니까 음, 내 위한테도 좀 부담이 가고 이래서 좀 양을 줄여보려고 해요. 내가 원래 갖고 태어났던 <laughs> 위, 그 크기만큼으로 좀 그렇게 해보려고 합니다. 원래는 입도 짧고 위도 작은데 내 식욕이 다 이겨서 어, 마음껏 막 먹고 살다가 아, 이제는 좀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좀 적게 먹으려고요. 내 위에 맞게. 건강을 위해서. 이것도 제가 요즘 밀가루를 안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떡부위를 샀어. 마켓컬리에서.
이 정도 남았는데 한 이 정도만 자르고 이 한입거리는 엄마한테 양보. 엄마 양보. <laughs> 근데 콘치즈는 살짝 좀 질린다. 질려. 근데 사실 이만큼만 먹어도 배부르긴 해요. 내 식욕이 엄청 대단한 거. 이거 못 먹겠는데? 배부른데? 제 비타민들입니다. 오메가, 유산균, 고려은단, 비타민씨.
사 층입니다. 올라갑니다.
돈 버는 사람이 어떻게 해?
내 골반으로 옮겨.
아니야. 돈 버는 사람이 어떻게 해? 그래서 그분들이 어떤 일을 할 거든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야.
<coughs>
Attention. Look. That's ivory. I mean, he's got a mad.
안 좋은 일이 생긴 거야.
영순이 어제 저 콘티를 갔더니 돌려보낸다고. 아이 씨야, 돌려보내니 그 돌려서 언제 이걸로 또 작업하냐고. 음. 그냥 저기 그 추석 지나서 추석 지나는 그 가격으로 내리면 그 가격으로 달라고.
이렇게 대박이다.
이 방법이 누구랑 틀리지 못 하는데.
And he would do anything to protect her. No matter what the weather was.
지금 배불러요. <laughs> 지금 몇 시야? 지금 열한 시 십칠 분인데 <laughs> 오늘 샤인머스켓 한 두 송이 넘게 먹은 것 같아요. 너무 배불러. 근데 딱 지금이 샤인머스켓이 진짜 맛있을 때거든요. 그래서 당도도 엄청 높고 너무 맛있어. 지금 생각하니까 또 먹고 싶어. <laughs> 그래서 오늘은 오늘 내 위만큼 먹기는 좀 실패했다. 아, 뭐 그런 것 같고, 그리고 오늘은 육천 걸음 넘게 걷고, 그리고 오늘 또 필라테스를 갔다 왔습니다. 하, 필라테스 진짜 가자마자 엉덩이 조져지고 허벅지 조져지고 너무 힘들었어. 일단 저는 좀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끝!
She's got no clue. I've Alone, wasting away in my room, and your afterglow. She's laughing like you used to. Guess I still got jokes. Might take her home and it's strange, cause I think that I like getting over you. We used to race the freeways. I close my eyes sometimes. I used to watch the sunset reflecting through your eyes. I know your parents like me. I never said goodbye. You went to all my shows and you.
맞나? 아니. 영광적인 순간. 딴따다단 딴따다단 두둥. 챕터 투로 넘어갔습니다. <laughs> 드디어. 이게 챕터 십사까지 있나? 그런데 지금 벌써 챕터 투야. 투야. 하, 챕터 원 읽는데 진짜 힘들었거든요. 근데 벌써 챕터 투야. 아니네. 챕터 삼십사까지 있네. 대박이네. <laughs> 이야. 뭐 어쨌든 챕터 원을 지났고 이제 챕터 투. 화이팅!
저기가 이제 좀 낮은 거야.
짠! 이번 영상의 택배 언박싱은 라비게르입니다. 짠! 이게 샴푸바 파는 회사거든요? 샴푸 세 개랑 린스, 린스바 하나 샀습니다. 이렇게 샀습니다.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톤 이십팔 샴푸바도 써보고 그리고 동구밭 샴푸바는 안 써보고 지금 린스바 쓰고 있는데 동구밭게 뭐 성분이 괜찮다 해가지고 썼, 썼는데 이번에 쓰는 거는 여름 껴서 써서 그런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계속 너무 많이 물러져가지고 아 이거 못 쓰겠다 싶어서 그 동구밭 다 쓰면은 트리트먼트 트리트먼트 바 다 쓰면은 이거 써보려고 하거든요. 라비게르. 그래서 이거 괜찮으면 이제 라비게르로 장착하려고요.
If all days brown.
<laughs> 간에 기별도 안 감. 짠! 원래는 택배가 그게 처음이 마지막이었어야 됐는데 하나가 더 왔네요. <laughs> 이거는 추석 끝나고 온다고 했었는데 빨리 와서 이건 뭐냐면은 짠! 원 플러스 원으로 물병을 샀어요. 제가 있는 기존 물컵들은 물 새는 거가 방지가 잘 안 돼가지고 이거 아예 여기 안에 마개 있고 이런 걸로 물 잘 막아줄 수 있는 걸로 샀습니다. 예!
대명사, 대명사 관계부사를 배우는 거예요.
스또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할 건데 오늘 좀 일부 나가고
예. 닭가슴살만 바뀐 <laughs> 저녁 메뉴. 틀려. 이거를 제가 운동 끝나고 집에 가고 있었는데 거기 씨유를 지나치거든요. 근데 씨유에 앉아있는 사람이 가나 초콜릿을 먹는 거예요. 근데 그걸 보니까 너무 먹고 싶은 거야. 나도 급 땡겨가지고 딱 갔어. 근데 운동을 끝나고 먹기에는 아, 살짝 조금 양심의 가책이 느껴진다. 내가 내 허벅지, 내 코어 조지고 왔는데 바로 이렇게 당을 먹기에는 조금 그렇다 싶어가지고 단백질을 먹자 했죠. 그래서 아, 단백질이 너무 많잖아요, 요즘. 어떤 단백질 초코우유가 뭐가 제일 맛있을까 싶어가지고 네이버에 쳐봤죠. 편의점 단백질 초코우유 쳤더니 이게 제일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선택해서 그래서 이거를 먹었는데 역시 간증글이 있어서 그런지 아주 맛이 보장이 돼 있었어. 아주 맛있어.
완전 초코우유 같아요. 근데 이거 진짜 좋은 것 같아. 막 진짜 막 초코우유 먹고 싶을 때 이런 거 먹으면 더 낫지 않을까요? 초코우유를 간간히 먹고 싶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거 먹으면 좋을 것 같아. 아, 이거 밥이 남았는데 지금 배부르고 좀 질려가지고 많이 못 먹겠어. 이만큼 남았어. 많이 못 먹겠어. 확실히 뭐를 안 보고 먹으면은 진짜 적게 들어가요. 그러고 빨리 배고프고. 좋은 건가? 가지? 그래도 저는 이거 다 먹어볼게요. 배고프니까 이따가 지금 너무 조금 먹었어. 이거랑 같이. 이거 존맛. 추천! 다시 밥 먹어보겠습니다. 오늘의 점심. 두부면 로제 파스타. 잘 먹겠습니다. 여기에 두 개의 택배가 있어가지고 짠! 뭐냐면은 그 엠브이 팔십팔 플러스라고 마이크, 마이크를 사봤어요. 마이크 제가 그 다른 거 하나 더 있거든요? 핀 마이크라고 하나? 근데 영 좀 그래서 하나를 좀 돈을 주고 샀습니다. 이게 그 일 인 미디어 키트라고 해가지고 삼각대도 같이 포함되어 있는 거거든요. 맞네. 이렇게 두 개가 이제 본 제품이죠. 이거 삼각대. 삼각대 저 있긴 한데 그냥 뭐 이거, 이것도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laughs> 그냥 이 키트로 샀어요. 이거 삼각대랑 얘가 마이크예요. 이렇게 꽂아 쓰는 거겠지? 이거는 핸드폰 거치대. 이건 이제 케이블. 아이폰 케이블도 있고 C타입도 있대요. 잘 된 건가? 잘 들리나요? 내가 못 듣네. 그래서 지금 이거를 마이크를 장착을 했고 뭐 이렇게 쓰면 된다고 하나 봐요. 지금 내가 이걸 보는 모습은 어떻냐면은 이렇습니다. 마이크 있고 핸드폰 있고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요. 하, 비싼 돈 주고 샀는데 그 값어치를 했으면 좋겠다 <laughs> 싶습니다. 마이크 제가 한 일주일, 한 이 주 정도 써보고 이거 후기는 다시 가져올게요. 내가 마이크를 왜 샀고 그리고 이게 어떻고 이런 것들 좀 전반적으로 제가 좀 알아보고 네, 다시 후기를 남기, 남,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점점 유튜브 장비가 늘어나는데 나 진짜 여기까지만 살 거야. <laughs> 지금 뭐 수익도 없는데 너무 막 많은 걸 사는 것 같아서 나 이제 진짜 그만 사고 이제 수익 창출될 때까지 이걸로 제가 한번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또 다른 박스 하나 뜯어볼게요. 택배. 뭐냐면은 널디. 제가 저번 영상에서 널디 트랙 세트 샀었는데 아예 그냥 반품했잖아요. 그래서 바지는 그냥 뉴발로 하나 샀고 트랙 top은 마음에 드는 게 없어서 백화점 갔는데 널디에서 그냥 하나 시켰어요. 내가 마음에 드는 게 있어서. 근데 마음에 들어. <laughs> 보기에도. 벨벳인데 남색깔로 샀거든요. 근데 또 추석이라고 오만 원 주고 샀어요. 이게 얼마짜리야? 이거 원가가 구만 구천 원인데 어, 벨벳은 내가 또 처음 입는데 마음에 드는데? 역시 트랙은 널디지. 어때요? 반짝반짝해요? 어? 너무 내 스타일이야. 반짝반짝. 이거 나, 네이비인데 어, 이거 괜찮다 재질. 흘러내리는 재질 괜찮은데? <laughs> 엄청 반짝해. 오, good, good, good. Good, 만족, 만족. 이거는 이제 반품 안 하고 잘 입어볼게요. 내가 영상에서 맨날 널디 보라 색깔만 입으니까 내 썸네일이 전부 다 널디 보라 색깔인 거야. <laughs> 그래서 좀 민망스럽다 할까나? <laughs> 어쨌든 이렇게 택배 언박싱 끝! 여기까지.
Life was taken too early, and yet we stand here in this same spirit of love. Ones who leave a legacy, stories.
You're still with me after all these years. The world was fire, now it's dust and sand. We're hungry now for the little things, like windows down and cruising round and leaving nothing, breathing in my white Honda Sedan. We're burning through.
오늘 운동 끝.
싱겁다.
오늘 물건이 진짜 많이 왔고 추석 전날이라 사람들도 너무 많이 오고 너무 힘들어. 지금 네 시 반인가? 한 다섯 시 다 됐는데 다섯 시 다 돼가지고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이거를 좀 먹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 다 못 먹을 것 같고 그냥 조금만 먹으려고요. 사이다도 다 못 먹을 것 같아. 피곤해. 진짜 물건 진짜 많이 왔어. 진짜 힘들어.
아, 다시!
같이 일하는 유튜브 오빠한테. 야, 얘 천, 천, 천 뷰 넘었어.
유퀴즈,
구독자 구독자 몇 명인데?
유퀴즈 나가는 거, 유퀴즈. 구독자? 제가 한 명 늘어서 팔십육 명 됐어.
근데 진짜 많지 않냐? 팔십육 명이면 꽤?
근데 그게 그 유튜브도 유퀴즈 나가면은 뭐, 아니 아니 근데 유퀴즈 나가면은 뭘 뭘로 나가 근데?
네가 나한테 잘해야지. 약속이 너는
어?
<laughs> 특출난 게 있어야 <laughs>
백만 유튜버. 음, 맛있다.
몰라, 문과 아니라 모르겠다. 문과 얘기해봐.
너 이과였어?
쟤, 얘 컴공과잖아.
진짜 진짜 미치겠다. 진짜 돌겠다.
어?
그냥 얘기를 하지 마.
장난친 거야.
아니 그냥 얘기를 하지 말라고. 장난이고 나발이고.
개조하는 거 보여주는 거야? 난 맛. 그러니까 좋긴 하더라.
이거 좋아.
뭐야? 이거라고? 밀키스주. 존나 없지?
계속 씻는데 진짜.
어? 마라탕 냄새 나. 맞지?